안녕하세요. 엔트리와 40개의 작품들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만들 작품은 MC 꿈나무 멋진 나를 봐입니다. 학습 목표는 신호를 이용하여 무대 위의 모습을 스크린 속 object가 따라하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object별 신호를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음악으로 사용할 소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엔트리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오늘 작품의 제목을 써주세요. MC 꿈나무 멋진 나를 봐로 수정해 주고요. Object를 추가하여 실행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추가하기 클릭. 네, 배경으로 묶음 패션쇼 무대를 배경으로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은 우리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MC라고 검색을 해주는데 <clears throat> 엔트리는 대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꼭 대문자 MC로 검색해 주세요. 네, MC 옆모습 object 클릭, 추가하기. 네, 화면 구성을 무대 위에 MC object 화면 구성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object 추가하기를 하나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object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아까 했던 MC 클릭. 이렇게 똑같은 object를 추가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 object 목록에서 내가 똑같은 모양 하려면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복제하기 눌러도 똑같은 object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스크린 속 MC object를 좀 크게 크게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화면 구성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작품을 만들 건지 계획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무대 위에 MC object와 스크린 속 MC object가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동일한 object 모양으로 만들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무대 위에 MC object를 클릭할 때마다, object를 클릭할 때마다 우리 스크린 속 MC object에게 신호를 보내줄 거고, 신호를 받은 스크린 속 MC object는 같은 모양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을 바꿀 때마다 우리 소리 추가, 모양을 바꿀 때마다 소리도 추가해 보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속성에 가서 신호 클릭, 신호 추가하기, 신호의 이름은 따라하는 신호니까 똑같이 그냥 우리는 나를 따라해 라는 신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를 따라해 라고 신호 이름 적어주고 신호 추가하기. 네, 그리고 소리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소리는 object별로 각각 사용되기 때문에 우리는 무대 위에 MC object의 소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소리를 추가하려고 하냐면 배경음악으로 사용할 거는요. 우리가 댄스 song, 공룡 댄스 song을 배경음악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흰 부분을 눌러주면 네, 이렇게 소리가 들리고요. 우리가 추가를 할 때는 이 밑에 부분을 눌러줘야 돼요. 네. 아, 이거는 곰이 산으로 갔어요 음악이고 우리가 사용할 거는 공룡 댄스송이에요. 조금 무대 위에서 신나는 소리가 되겠죠? 네, 좋습니다. 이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공룡 댄스송 클릭. 그리고 등장할 때마다 나오는 소리는 샤랑, 샤랑. 우리 동작 바꿀 때마다 샤랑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한번 들어볼게요. 등장할 때마다, 모양을 바꿀 때마다 이 음악 사용하면 되겠죠. 샤랑하고 등장, 클릭, 추가하기. 이렇게 우리 무대 위에 MC 옆모습 object에 두 개의 소리를 추가하였습니다. 이제 우리 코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대 위에 MC object 클릭, 여기 object 블럭소 확인. 자, 시작에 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는 배경음악으로 소리 클릭, 배경음악으로 소리 공룡 댄스송을 우리가 배경으로 깔아줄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똑같은 모양으로 하기로 했죠. 어떤 모양으로 시작할 거냐면 생김새에 가서 자, 모양으로 바꾸기. 네, MC 옆모습 1 모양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사용 설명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걸 갖고 와서 한 2초 동안 사용 설명을 말해 주도록 할게요. 무대 위에 MC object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세요. 왜 이렇게 말해 주는 거죠? 우리가 무대 위에 MC object를 클릭할 거니까. 네, 이렇게 하고요. 이번에는 그럼 object를 클릭할 때마다 뭐를 하면 되겠죠? 우리가 준비해 놓은 음악을 깔아 줍시다. 자, 1초 재생하기 블럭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어떤 음악을 사용할 거냐면 샤량 하고 등장하는 소리, 우리가 object를 클릭할 때마다 샤랑하고 등장하는 소리를 1초 동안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다음 모양 바꾸기, 그 다음 모양으로 바꾸면서 우리 스크린 속 object에게 신호를 줄 거예요. 시작해서 신호 보내기, 어떤 신호? 나를 따라해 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MC 무대 위에 MC 옆모습 object에 코딩을 마쳤고요. 이제 스크린 속 MC object 옆모습 1. 네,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 무대 위에 있는 MC와 같은 모양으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첫 번째 같은 모양으로 바꿔주기 할 거고요. 이번에는 나를 따라해 신호를 받았을 때는, 나를 따라해 신호를 받았을 때, 아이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죠? 똑같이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다음 모양 바꾸기. 네, 이렇게 해보고 이제 한번 제대로 코딩이 됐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클릭해 나오고, 네, 멋진 모습 같이 봤죠? 네, 이렇게 MC 꿈나무 멋진 나를 봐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서 신호와 소리 추가하기를 우리가 실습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